7월 7일 금요일 Today's Hot News 지금 시작합니다. 개그우먼 안영미 씨가 결혼 3년 만에 미국에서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소속사 측에 따르면 안영미 씨는 지난 4일 아들을 낳았으며 산모와 아이 모두 건강한 상태라고 하죠. 한편 배우 윤진서 씨는 SNS를 통해 임신 사실을 전했는데요. 2017년 한의사 남편과 결혼 후 제주에서 생활해온 윤진서 씨, 결혼 6년 만에 엄마가 된 건데요. 초보 엄마 안영미 씨, 예비 엄마 윤진서 씨, 앞으로의 모든 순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가수 김호중 씨 측이 사칭으로 인한 피해를 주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최근 김호중 씨를 거론하는 공연, 광고 관련 사칭 피해 사례들이 발생한 바 있는데요. 이에 소속사 측은 제3자와 함께 김호중과 관련한 계약을 진행하고 있지 않다라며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이어갈 것을 전한 것입니다. 유사한 피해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연예뉴스의 자존심, 독특한 연예뉴스. 오늘은 이번 주말 놓치지 말아야 할 영화 두 편의 관람 포인트와 선후배 트로트 여신들의 이야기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